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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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냥 존나 점프해. 그냥 존나 점프해. 어, 그렇지. 아, 씨발.
나라라란 나라라 나라라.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서 오십시오. 또 한 명이 없군요. <laughs> 그니까.
항상 마지막은 <laughs> 항상 마지막 사람은 그녀인가 어떡해?
그니까.
왜 이렇게 늦었어?
냠이 나요?
왜 늦었어?
너네 생각하느라 늦었어요.
무슨 생각했는데?
오, 좋은 생각했네.
너네가 너무 좋다 그런 느낌 생각하고 있었어.
오, 그렇구나.
어, 그래서
항상 고맙고 항상
김
모드가 여러 개가 있거든?
모드가 있어?
겁쟁이 간 고등어 모드.
아, 근데 겁쟁이 간 고등어 모드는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저런 모드를 하는 거는 조금 살짝 좀 많이 짜치지 않나? 이걸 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근데 산악회에서 겁쟁이 간 고등어 모드로다가 8시간 걸려서 깼거든. 좀 짜치시니?
오.
오.
산악회 좀 짜치시니?
좀 짜쳐?
아니요, 우리 겁쟁이 간 고등어 모드 하자. <laughs> 그 말을 먼저 하라고!
어, 좋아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그러면 사실 1시간도 안 걸려.
누가 천박하게 점프하면서 다니냐?
그래.
걸어다녀라. <laughs>
아, 알겠다. 미안하다. 아, 좀 천박할 수도 있지, 사람이. 아, 천박하게 하지 말라잖아, 냐미야.
와!
왜 이렇게 천박해?
맞아, 왜 이렇게 천박하게 다녀, 너네.
어이,
야, 너네 진짜
아니 왜 이래? <laughs>
깰 생각 있는 거지?
야!
아, 왜?
아, 오케이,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저거 맞으면 안 된다. 이런 느낌. 아, 저거를 피해야 된다. 저거.
야, 저거 하나, 둘, 셋 하면서 뛰자. 하나, 둘, 셋 하면서.
아니 근데 두 명씩
하나, 둘, 셋.
둘, 셋!
뛰는 게 낫지 않겠어? 이거 가는 거 맞아? 이거 길 맞아?
왜? 여기로 가는 게 맞아?
가볼까?
싫어요?
잠깐만. 아니 우리 잘못 왔는데?
와우! 야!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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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let's go.
아,
갑시다.
가자,
Let's go.
Let's go.
바로, go! Let's go.
어?
땡기지 마!
아니, 미친, 씨! 관종 새끼야!
너
오른쪽 길이 더 가깝잖아.
아, 오른쪽, 그럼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봐봐봐.
가보자, 가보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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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렇게 말을 하고 가야지, 냐미야.
오른쪽이 훨씬 가깝잖아.
그래! 왜 혼자 쳐 가가지고 그냥 바닥에 그냥 다 곤두박질 치고 그냥, 어?
아, 리더 이거 좀 탄핵해야겠는데요?
가자, 가자, 가자. 어. 리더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겠는데?
좀 빠지셔야겠는데요?
하나, 둘, 점프!
탄핵하라.
헉, 탄핵? 이런 말 해도 되는 건가?
아니, 뭐 별걸 다 하니.
<laughs> 왜?
<laughs>
아니, 짜증나네.
즐거웠다.
너 빨간 옷 입은 것도 너 의심스러워.
야호!
그래서 내가 뽀뽀 줍수는 어떻게 된 얘기야?
고고.
아니 너 갑자기 옷방에서 나한테 냠이야 우리 뽀뽀할래? 갑자기 너가 나한테 물어봐 당황해가지고 내가 입에다가?
어?
이래가지고 너가 미쳤어? 볼에다가 네가 이랬잖아.
에? 내가? 근데 볼에다가 줍스는 내가 왜 받고 싶었던 거야?
어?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아니 둘이 있을 때 네가 그랬잖아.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아니 그래가지고 막 본인이 이런 얘기 잘 안 한다면서 네가 그랬단 말이야.
그럼 나 진짜 나 방송에서 계속 레즈비언으로 오해받는데 <laughs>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 나 진짜 레즈비언 같잖아.
아니 진짜 그랬단 말이야.
아, 외로우셔?
사랑이 필요했구나.
당황했단 말이야.
땡겨져.
꼬셔도 냐민 안 꼬셔.
그치? 보통 꼬셔도 야민 아니긴 해.
어.
그치?
<laughs>
누가 야미를
뭐라고?
누가 야미를?
누가 야미를?
누가 남이래?
누가.
그게 무슨 말이니, 군장아.
야, 지금 수천만 오리들이 눈 뜨고 살아있는데 너희 지금 뭐 하는 거니?
아니, 우리들도 아마 비슷하게 생각할걸?
수천만 오리들이 어디서? 진지한 감군장 씨 목소리 멋있어?
어, 살짝 멋있었어.
그럼 한 번 더 줍스 가능이야?
아우.
내가 봤을 때 널 레즈비언으로 만드는 건 너 자신이야.
어.
어?
이제 시작이야? 아하.
어?
아하.
아. 왜?
잠깐.
오.
가만히. 아!
뭐야, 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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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잡아, 잡아, 잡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자, 가까이 해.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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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왜, 뭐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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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자.
다음번에 가지? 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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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안 하려고 뭐하냐고, 진짜로.
야, 근데 1시간 소리 지르고 느낀 점은, 이거
어.
응.
은퇴하겠는데, 오늘 이거 깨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괜찮아.
어어어.
당연하지.
어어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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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당기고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무것도
가만히 있어!
있어.
누르지 마.
있어.
응.
히미캉, 너.
가만히 있다고. 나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다고, 내 손 다.
아, 그래?
가자.
가자.
하나, 둘, 와!
야! 뛰면서 하나, 둘, 셋은 뭐야? <laughs>
씨발. 맞아. 난 태생이 아양 떠는 목소리가 아니야. 왜 괜히 장군감이라고 놀림받는 게 아니지 않냐.
근데 네가 이름을 그렇게 지었잖아.
잠깐만.
<laughs>
아니야, 그거. 웬 사이비가 전생에 장군감이었다 그랬다고 나한테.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야?
응.
사이비 믿을 거면 차라리 날 믿어주면 안 돼?
근데 솔직히 사이비를 믿지 냐미를 왜 믿냐?
아니, 그 정도라고?
나가.
아, 근데 얌이 신뢰도가 좀 떨어지긴 해.
<laughs>
나가.
지금도 봐봐. 지금도 딸려 올라오고 있는 거 봐봐.
그니까.
사다리
맞아, 맞아.
나가.
하는 꼬라지 마!
잡지도 않고.
나가.
<laughs>
응.
나가. 아, 너 면허 있나 보네, 너는?
<laughs>
아, 그럼 난 면허
난
이야오.
있지.
없어.
잠깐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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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너
어, 믿어?
어?
날 믿어?
지금 어, 야!
에?
이 눌러.
<laughs>
야, 저기 풍경 봐봐. 우리가 너무 빨리 갔기 때문에 풍경을 놓친 게 아닐까, 이 좋은 풍경을.
그러게. 어.
이걸 공감해줘?
<laughs>
야미가 살짝만 우울했으면 좋겠네.
응.
야!
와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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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뭐야, 하나이가?
씨발, 내가.
아니, 미친!
<laughs>
미미미미미미미미.
아이씨. 씨발.
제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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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유감스러워, 유감스러워.
내릴까?
내려, 내려, 내려.
내릴까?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아, 믿어볼게, 믿어볼게, 믿어볼게.
어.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이번엔 다를 수도 있지. 다를 수도 있지.
맞아.
잘할 수도 있지, 잘할 수도 있지. 나 믿을게.
어.
내려, 내려, 내려. 아, 정말 감군장.
야, 내 탓이야? 아, 내 탓이야?
아.
아니, 선풍기가.
그럼 누구 탓인데? 그럼 누구 탓인데?
누구 건데?
<laughs> 개 짜증나네, 진짜.
강군장 옆에 있었으면 진짜 방금 빰 때렸을지도 몰라.
그럴 수도 있다. 그 정도의 실수다. 그럴 수도 있다.
네가 할 말이 아니잖아.
<laughs> 아, 좋다해요.
여긴가 보다.
아, 다 됐다, 다 됐다.
예.
후. 밑에 뭐 있는데? 밑에 뭐가 있어.
와, 안 돼! 여기 가면 아니었어! 오른쪽, 오른쪽 붙다! 오른쪽 붙다!
이런 미친.
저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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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이런.
아, 뭘 밑에 뭐가 있어야, 뭐 이거는.
으아!
아하.
아니, 그치. 그냥 건실하게 살아.
야, 씨발!
아, 미친!
확실하게 뭘, 씨발!
아,
잠깐, 꿈 꿨나, 우리?
뭐야. 야, 연치호한테 그 버튼 뺏어.
꿈 꿨나?
미친놈아, 이거 누르면 어떡해.
야!
가자.
그러면 응.
오른쪽으로 돌면 된다 그랬다. 점프, 그냥 존나 점프해, 존나 점프. Let's go. 하나, 둘, 셋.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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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냥 존나 점프해, 그냥 존나 점프해. 그렇지. 아, 씨발. 아, 눌러, 눌러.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 그냥 가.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가, 그냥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알았어.
샤바리바다바리바삐.
아,
바바바바바바바바.
신음소리 지린다. <laughs>
아니, 미친.
죽겠네.
뭐 집어 던진 것 같은데, 냠이.
나 너네랑 게임 못할래. 아니, 니아미들이 너 진짜 레즈비언이냐.
아하.
아니,
근데 내가 이번 연도에 쳤던 멘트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멘트였던 것 같아.
진짜 소리 죽인다.
그게? 신음소리 지린다가?
미친 새끼야.
우리 친구 그만할까?
<laughs>
나 친구 잘못 사귄 것 같아.
우리 지금 그만할까? 오늘은 마지막으로 하자.
내일부터 연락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군장아.
하나, 둘, 셋. 아, 근데 혹시 있잖아. 아까 신음소리 지리는 대로 나 고소할 거야. <laughs>
고소할 것 같아. <laughs> 너 뒤졌어.
<laughs> 법원에서 보겠네.
법정 데이트?
어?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한 번만 봐줘.
싫어.
뭘 한 번만 봐줘야.
싫어.
어?
나 한탕 뜯어서 분재 바꿀 거야.
어? 야, 너 한탕 뜯으면 그냥 나 인생 패가망신 하는 거야. 없는 거야, 나는. 뒤가 없어, 냐미야. <laughs> 너가 한탕 하면 나 그게 전 재산이야.
아니, 이번에 송출컴 좀 바꾸려고. 즐거웠잖아, 군장.
<laughs> 어.
상처는 없어. 와우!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아, 뭐 다 왔지, 다 왔지, 다 왔지. 다 왔지, 다 왔지, 다 왔지.
아니, 뭐, <laughs> 한 챕터 넘어갈 때마다 다 왔대. <laughs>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는데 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럼 뭐라 그래? 어, 아직 안 왔네. 뒤져야지. 뭐 이래. <laughs> 뭐 어떡해.
연치호, 돌파했어.
아, 자살해야겠다. 아, 자살해야겠다.
오늘부터 넌 식초치호야, 식초치호.
아, 하나, 둘, 셋.
시금치호. 아, 이 다음 내려왔을 때?
이거 알겠어. 여기 앞으로 가야 돼. 정면으로 가야 돼.
어.
어, 내려왔을 때 정면으로 가야 돼.
씨발, 너 혼자 하나, 둘, 셋 하면 어쩌라는 거야, 씨발. <laughs>
아니, 내려왔을 때 가자니까.
아니, 템포를 아는, 그건 알고 있지.
아니,
모든 사람들이 내려왔을
아니.
그래, 그건 아는데.
때. 아니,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얘기 안 했잖아. 야, 너 혼자만.
맞아.
아니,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아니, 야미야! 아니,
즐겁다. <laughs> 자, 내려왔을 때 가, 뛰어, 뛰어, 뛰어.
아니, 하나, 둘, 셋 하고 가자고!
아니, 하나, 둘, 셋을 하라고, 하나, 둘, 셋을!
아니, 하나 둘 말고 그냥.
야, 봐. 야, 야.
내려왔을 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야미 쉽지 않네, 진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나, 기다려.
가자.
어, 그러니까 너무 순조롭잖여.
We can do it. We can do it. Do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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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t.
응, 깃발 세 번째도 못 왔어.
코앞이야, 깃발 세 번째 다 왔어, 다 왔어.
아, 다 왔어, 다 왔어.
식초, 식초호. 연식초.
가까워지고 있대.
맞아, 치호의 악마도 저렇게 얘기하는데 넌 뭐니? 넌 사탄이야?
맞아, 사탕이야?
응, 사이코패스야.
바로 가자. 하나, 둘, 셋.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요? Oh my god, yellow, yellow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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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야, 비벼, 씨발, 떨어져, 씨발, 떨어져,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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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가볼게.
오케이, 비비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Yes.
비비고.
기다려봐. 됐어? 됐어?
Amazing, amazing, amazing.
아, thank you, thank you.
하나, 이 새끼야.
야미.
야!
아유, 정말.
새끼 새끼. <laughs> 부를게요, 부를게요.
가자!
뭐예요, 뭐예요. 하나, 10세야, 10세야,
어이냐, 어이냐, 어이냐.
야미야.
10세야.
아니.
적당히.
기운다, 이거 기운다.
그냥 쭉.
하나, 둘, 셋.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냠이야.
적당히 하자.
야미야.
우리 지금 7시간째거든?
아니, 어이.
돌고?
에?
아니, 야미야!
아, 뭘 가? 왜 네 멋대로 가?
뭐가 됐어, 도대체?
아니,
네 멋대로 자꾸 가냐? 하나, 둘, 셋 하겠다고. 나 진짜 개배고프다, 진짜. 냐미도 뜯어먹을 수 있음, 지금.
야미를 먹는 거 나쁘지 않은 거 같아. 한 명 줄어들면 낫지 않을까?
에이.
나, 그치, 보통.
으흐흐, 으흐흐. 냐미를 먹다.
아니, 군장아.
미안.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날 모른다고?
얼마 안 남은 줄 알았는데.
야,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어, 진짜 얼마 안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세상
남았어.
안 남았어.
어.
어딨어? 나 흥분돼. 어떡하지?
아무리 새벽이라 그래도 흥분된다니, 냠이야.
하나, 둘, 셋.
오늘 아예 그런 쪽으로 잡은 거야?
하나, 둘.
예.
좋아요.
맞춰!
오, 맞아.
이거.
이요!
아, 난데?
누구야, 누구야? 아니, 미친.
어, 잠깐만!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언니짱 간봤대, 빨리.
안 돼. 어, 해줘. 아.
연치호 빨리.
아, 가자.
애교 없는 자식.
아, 언니짱 힘 못 내잖아. 안 해줘서, 치호가 안 해줘서.
맞아. 우리 짱이 못 내잖아.
언니짱이 힘 못 내네.
빨리 해. 우리 짱 겁났다 빨리 해. In the number line.
아, 여기 BGM 되게 힐링된다.
아까가 밤비용 밤밤밤비용.
으아!
오!
으아!
요.
야하!
개잘한다. 베스트 드라이버.
요.
개잘해, 개잘해.
베스트 드라이버.
요.
이야, 저기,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야, 조금만. 아!
개 아까워, 개 아까워.
다 왔는데. 저 정도면 내려도 되지 않을까?
아, 근데 우리 달리는 속도가 안 따라갈 것 같지 않아?
자, 뛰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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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볼까, 한번?
아, 가자. 응, 안 돼.
어라?
절대 안 돼요.
어림도 없어. <laughs>
어어어.
어림도 없네, 진짜. 이야.
저 내일.
잘했어, 잘했어.
야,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이야!
요.
야,
드디어!
야. 그렇게 한다고?
됐다.
와!
됐다.
어.
와!
안착.
다 했어, 다 했어.
됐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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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쪽으로 볼까?
하나, 둘, 셋.
달려!
와, 오성이다.
아, 존나 힘들었다.
9시간 딱! 9시간 걸렸네.
야,
어, 풀린다.
뭐야? 오, 우리 자유로워.
와,
이런 미친.
어머나.
와, 야, 개 시원해.
아니, 미친.
개 시원해, 진짜. <laughs>
와.
아니, 미친.
야, 쉽지 않은 게 아니라 불가능이었어.
내일 노가리.
뭐야.
내 방송 켤 수 있으면 노가리 하러 올게요. 와, 뭐야?
9시간 50초. <laughs>
이야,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빨리 밥 먹으러 가.
고생했다.